안녕하세요, 하쌤입니다. 오늘은 저희 책과 함께 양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을 쉽고 빠르고 재미있게 합격하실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책을 구매하시면요, 저와 함께 직접 소통하시면서 자격증을 준비해 보실 수 있는데요. 하쌤의 요리쿡 조리쿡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자격증을 준비하시는데 겪으시는 어려운 점이나 궁금하신 사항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여러분과 소통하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책이 혼자 독학으로 조리기능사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양식 자격증은 다른 한식 자격증에 비해서 어려운 단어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유튜브 하쌤 채널이나 네이버 티비를 통해서 언제든지 무료로 수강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단순히 문제풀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양식에 대한 필수 이론에서부터 최신 필기 시험 문제에 대한 성향까지 파악하여 수험자 여러분들이 시험에 최대한 빠르게 합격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강의를 준비하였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비싼 수강료 없이 저 하쌤과 바로 함께 도전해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문제풀이만 하는 것이 아니라요. 양식에 대한 필수 이론에서부터 최신 필기 시험 문제에 대한 성향까지 파악하여 수험자 여러분들이 시험에 최대한 빠르게 합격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강의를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비싼 수강료 없이 저 하쌤과 함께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책 한 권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 하쌤과 함께 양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을 함께 준비해 보세요. 자, 저는 이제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